KB 제님 반갑습니다. 당당한 세계 최고의 당과 우리 공화당 당당을 들고 대구 시내를 활보하고 있습니다. 대구 시내를 활보, 알골 대로를 활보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공화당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불법탄핵 다큐 영화 위대한 침묵이 전국 유명 영화 상영관에서 동시에 개봉되어 상영 중에 있습니다. 대구에는 대구 중구 중앙대로 412번지 CGV 대구 아카데미에서 상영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 다큐 영화 위대한 침묵을 많이 관람하시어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 사기 탄핵의 진실을 바로 알고 대한민국의 정의를 바로 세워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수호합시다. 우리 공화당 대구시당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공화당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 다큐 영화 위대한 침묵이 전국 유명 영화 상영관에서 동시에 개봉되어 상영 중에 있습니다. 대구에는 대구 중구 중앙대로 410번지 CGV 대구 아카데미에서 상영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 다큐 영화 위대한 침묵을 많이 관람하시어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 사기 탄핵의 진실을 바로 알고 대한민국의 정의를 바로 세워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수호합시다. 우리 공화당 대구시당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